안녕하세요, 씨디맨입니다. i five 구천육백 케이에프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. 저는 아이 나인이나 아이 세븐 이런 CPU만 보통 사용을 해봤는데요. 아이 파이브는 사실 오랜만에 사용해보는 거긴 합니다. 제가 사용하는 팔 코어 CPU를 사용하다가 이번에 육 코어 CPU를 사용을 해볼 건데요. 사용해보면서 뭐 체감된 느낌들 뭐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인텔의 구 세대 i5-9600KF는 육 코어 육 스레드로 동작하는 CPU입니다. 어, 인텔 공식 대리점인 인텍앤컴퍼니 정품이고요. 어, 그럼 일단 제품을 한번 뜯어볼게요. 구성품을 보면 CPU랑 그리고 설명서, 스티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이 CPU는 가격 때문에 많이 선택되는 CPU이기도 한데요. 이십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CPU입니다. CPU를 장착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수냉 쿨러를 사용을 할 거예요. 여기 있는 에너맥스의 수냉 쿨러 사용해서 장착을 할 겁니다. 물론 써멀 컴파운드를 바르고 장착을 할 거예요. 시스템 구성을 완료했습니다. 이번에는 이 CPU의 성능을 좀 알아볼게요. i5-9600KF는 육 코어 육 스레드로 동작하는 CPU입니다. 작업관리자에서 그래프를 보면 이렇게 여섯 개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이 제품은 hyper threading은 동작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육 코어 육 스레드로 동작을 하죠. 엘쓰리 캐시는 구 메가바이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씨네벤치 알 십오 결과를 보면 구백칠십삼 점 정도가 나옵니다. 천 점 조금 안되게 나왔네요. 아무래도 hyper threading이 안되는 부분 때문에 성능이 조금 떨어지게 나왔는데요. 뭐 물론 이런 작업을 할 때는 더 코어 개수가 많고 그리고 hyper threading도 되는 어, 아이 세븐이나 아이 나인 계열로 가시는 게 좀 더 좋긴 하겠지만은 게임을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은 hyper threading 성능이 차이감이 그렇게 엄청 많이 나진 않기 때문에 어, 물론 그래픽카드의 성능이 더 중요하죠. 그래서 가격을 배분해서 뭐 견적을 맞출 때 그래픽카드에 좀 더 투자를 많이 하고 CPU를 선택한다면 이 CPU를 많이 선택할 텐데요. 그럴 때 좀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 CPU입니다. 그래픽 성능 변화가 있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쓰리디마크 파이어스트라이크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그래픽 점수는 삼만 천백이십 점이 나왔습니다. 원래 삼만 오천 점 정도가 나오는데 삼만 천이 나온 거 봐서는 아무래도 그래픽카드 성능이 좀 더 떨어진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게임을 할 때 CPU가 별로 중요하지 않고 그래픽카드만 무조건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아닙니다. 그래픽카드 성능이 다 내려면은 어느 정도 CPU 성능도 받쳐줘야 되는데요. 물론 더 고사양의 뭐 게임을 많이 즐기시는 분들이라면은 어, 그래픽카드도 좀 더 좋은 걸 선택하시고 CPU도 좀 더 좋은 걸 선택하시는 게 좋을 거고요. 근데 아무래도 가격이란 부분이 있기 때문에 CPU를 선택할 때 이 CPU를 많이 선택하실 텐데, 그럴 경우에 어, 제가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를 쓰는데 점수가 이 정도 나온다는 거를 어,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배틀그라운드 게임을 해보고 있는데요. 게임을 하면서 뭐 크게 불편한 느낌은 없더라고요. All Ultra 옵션으로 사용해도 어, 프레임도 잘 나오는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백사십사 헤르츠를 지원하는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고 G-Sync도 지원하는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는데 뭐 끊기는 느낌은 거의 없어서 뭐 게임할 때 크게 불편함은 없었습니다. 보면은 프레임은 백이십, 백이십칠 뭐 이런 거 나오고요. 프레임이 드랍을 좀 많이 하면 백 프레임 초반대 정도까지 떨어지는 게 보여요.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게임도 어, 업데이트를 좀 많이 해서 지금 보시면 물방울이 이렇게 튀는 이런 효과들, 그리고 뭐 다양한 효과들이 좀 적용이 많이 됐습니다. All Ultra의 지금 렌더링 사이즈도 지금 백이십을 해서 가장 높은 옵션으로 지금 게임을 어, 실행해 보고 있는데요. 보면 지금 백십, 백이십사, 백십사, 백삼십팔. 네, 제가 원래 사용하던 팔 코어 씨피유랑 비교해도 뭐 크게 엄청나게 떨어지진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물론 굳이 비교하면은 팔 코어나 더 고클럭의 씨피유가 사용된 것과 비교해보면 프레임이 약간 십에서 이십 정도까지 차이가 나긴 납니다. 그래서 좀 더 부드러운 게임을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그래픽카드에 투자한 만큼 씨피유에도 더 투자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렇지 않다면 이 씨피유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영상 편집 작업할 때 사용을 해봤는데요. 뭐 물론 이 씨피유가 그렇게 엄청 사양이 낮은 씨피유가 아니다 보니까 영상 편집 작업할 때는 전혀 불편함 없었습니다. 뭐 할 때 뭐 끊기거나 뭐 미리 보기 할 때 부족하거나 이런 부분 전혀 없었고요. 인코딩 작업할 때도 뭐 사 코어보다는 육 코어로 기존보다는 어 세대가 올라가면서 코어 개수가 두 개 더 증가됐기 때문에 인코딩 작업할 때도 뭐 CPU 자원을 많이 사용해서 인코딩도 빠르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요즘 나오는 동영상 편집 툴 같은 경우에는 그래픽카드 인코딩도 같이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실제 사용해 봤을 때 체감 성능 같은 부분들은 뭐 만족스러운 정도였어요. 이 제품은 이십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현실적인 가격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 생각합니다. 물론 저는 팔 코어에 더 고사양의 씨피유를 사용했었는데요. 근데 그렇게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거에 비해서는 이 씨피유를 사용한다고 해서 성능이 엄청나게 떨어지거나 그러지는 않아요. 그래서 어, 게임 하시거나 그러신 분들에게 좀 좋은 씨피유라고 생각합니다. 영상 편집 작업 하시는 분들에게도 괜찮은 씨피유라고 생각하고요. 근데 이 제품이 뭐 아쉬울 수도 있는 부분일 수도 있지만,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은 내장 그래픽은 빠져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셔서 그래픽카드를 장착을 하셔서 사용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참고로 내장 그래픽이 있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영상 송출 작업이나 영상 인코딩해서 뭐 방송을 하시는 분들은 내장 그래픽을 같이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냥 그래픽카드 원래 있는 것과 내장 그래픽을 같이 이용할 수 있는 거죠. 그런 부분도 알아서 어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근데 그런 용도로 사용하지 않고 일반적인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어, 가격적인 부분, 성능적인 부분 봤을 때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는 씨피유라고 생각합니다. 이 제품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견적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